자, 칠 학년 친구들 안녕. 자, 지난 시간에 우리 뭘 배웠었지? 그래, 사회화 기관 배웠었단 말이야. 사회화 기관. 사회화 기관 뭐야? <clears throat> 내 개인의 사회화에 영향을 미치는 모든 것이라 그랬어. 그래서 <clears throat> 초기 사회화에 영향을 미치는 가정, 이후에 또래, 또래 집단, 학교가 있었고요. 성인된, 성인이 된 이후에도 직장에서 우리는 어, 사회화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사회화 기관이라고 배웠던 거예요. 그래서 공식적 사회화 기관과 비공식적 사회화 기관에 대해서 배웠어. 공식적 사회화 기관은 뭐라고 했지? 공식적으로 사회화를 진행하는 기관을 공식적 사회기관이라고 한 거고, 공식적인 목적, 사회화를 목적으로 만들어진 기관을 사회, 공식적 사회기관. 목적이 사회화가 아니었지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부차적으로 사회화를 진행하는, 사회화가 진행된 그러한 기관을 이 비공식적 사회화 기관이라고 했어. 공식적 사회화 기관과 비공식적 사회화 기관을 나누는 기준이 뭐라 그래? 뭐, 뭐야? 목적에 따라. 뭐다? 목적에 따라. 뭐야? 목적에 따라 공식적 사회기관, 비공식적 사회기관을 나눈 거라고. 그럼 오늘은 여러분들 무엇을 배울지 나머지 두, 가, 두 개의 사회화 기관이 남았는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작아져라. 얍. 자, 됐네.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목적에 따라 공식적 사회기관, 비공식적 사회기관 알아봤어. 자, 오늘은 일 차적 사회화 기관과 이 차적 사회화 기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 차적 사회화 기관은 뭘까? 어, 뭐라고 써있어? 내용에 따라. 내용에 따라. 자, 한번 마저 알아볼게요. 자, 사회화 내용에 따라서 우리는 일 차적, 이 차적 사회화 기관을 나타냅니다. 저번 시간에 뭐였지? 목적에 따라서 공식적 사회화 기관과 비공식적 사회화 기관을 나눴었어. 저번 주. 목적에 따라 공식적, 비공식적을 나눴었다면 지금은 뭐야? 내용에 따라서 일 차적 사회화 기관과 이 차적 사회화 기관을 나타낸다. 여러분, 일 차, 이 차라는 말은 어떠한 단계를 나타내는 거예요. 여러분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
내용을 배우는데 조금 더 기본적인 내용, 일 차적인 내용을 배우고 이 차적인 거는 좀 더 일 차적인 것보다 발전된 거지. 그런 내용을 나타내는 거야. 단계를 나타낸다. 일 차적이다, 이 차적이다. 자, 한번 천천히 한번 알아볼게요. 일 차적 사회화 기관 먼저 알아볼게요. 일 차적인 사회화 기관은 아주 기초적인 사회화 기, 기초적인 거를 배워요. 기초적인 거. 자, 한번 빨간색으로 표시해 보겠습니다. 기초적인 걸 배운다. 약간 체계적이지가 않아. 비체계적이야. 기초적인 거 배우니까 비체, 비체계적이란 말이야. 예를 들어서 여러분 언어를 배울 때 우리가 살면서 배우는 거죠. 언어는. 어, 언어, 기본적인 생활 양식. 예를 들어서 젓가락질 하는 거. 여러분 젓가락질 배울 때 체계적으로 막 수업, 수업, 수업하는 것처럼 칠판에 적어가면서 막 배웠어요? 어? 밥을 씹는 과정 일 번 혀로 밥알을 밀어낸다. 혀를, 혀로 밥알을 이빨 사이로 밀어낸다. 이 번 뭐, 어? 입을 좌, 위, 아래로 움직인다. 삼 번 어, 삼킨다. 뭐 이렇게 배웠어? 아니잖아. 그냥 아주 기본적인 생활 양식은 체계적인 학, 체계적으로 배우진가 않아. 기본 그냥 스며드는 거야. 우리가 같이 살면서 같이 관계를 맺으면서 어? 그냥 같이 살아가면서 그러한 사회화는 우리 안으로 스며드는 거지. 체계적으로 칠판에 여러분들 젓가락질 하는 방법 일 번 뭐다 이 번 뭐다 이렇게 체계적으로 배우는 게 아니란 말이야. 일 차적 사회화 기관은 우리 삶에서 스며든다. 스며드는 거야. 살면서 살면서 스며드는 내용을 우리가 그냥 배우는 거야. 알겠지? 체계적이지가 않다. 비체계적이다, 체계적이다 하면 좋, 좋, 좋다 나쁘다의 의미가 아니야. 비체계적으로 그냥 우리한테 스며드는 배움. 스며드는 배움. 스며드는 배움이 바로 일 차적 사회화 기관의 특징이다. 알겠어요? 스며드는 배움이라고 할 수 있다. 언어가 우리는 사, 스, 언어도 스며들죠. 기본적인 젓가락질, 뭐, 어? 잠, 자고 나면은 자리에서 이불 개키는 거, 아주 기본적인 거. 이불 개키는 거 일 번 뭐, 어? 일어난다, 이 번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잖아. 살면서 스며드는 배움이 바로 일 차적 사회화 기관에서 하는 역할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어때요? 살면서 사회화를 하니까 당연히 친해져, 안 친해져? 친할 수밖에 없지. 살면서 스며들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친할 수밖에 없지. 그걸 우리는 좀 어려운 용어로 대면적이다 라고 표현해요. 대면적이다. 대면적. 살면서 아주 그냥 친해지는 과정, 친해진 관계, 그걸 대면적이다, 전인격적 인, 인간이다. 인간관계라고 합니다. 전인격적인 인간관계라고 해요. 돈 없이 편안하게 만날 수 있는 사이야. 그냥 목, 어떠한 목적이 있어서 어, 만나는 게 아니라 그냥 편안하게 만나는 거야. 그냥 만나는 것. 말 그대로 그냥 만나는 것. 그러한 관계. 그냥 만날, 만날 수 있는 관계. 쉽게 설명하면 그거, 그것을 조금 어려운 용어로 대면적이다, 전인격적 인간관계다 라고 표현합니다. 아시겠어요? 자, 일 차적 사회화 기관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그냥 살면서 체계적이지는 않지만 살면서 스며드는 배움이다. 언어라던가 기본적인 생활 양식이 우리 인간한테, 우리한테 그냥 스며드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스며들, 스며들어야 하다 보니까 어떻게 대면적으로 전인격적인 관계를 맺을 수밖에 없다. 그치? 예를 들어 볼까요? 그런 게 어디, 어디 있을까? 예를 들어 보면은, 자, 가족도 여기에 속하죠. 여러분, 여러분 학교 끝나고 집에 가서 엄마를 만나요. 어떤 목적이 있어서 만나? 엄마 아빠를 어떤 목적이 있어서 용돈 받기 위해서 만나는 거야? 아니지. 그냥 만나는 거잖아. 그냥 만나는 거야. 여러분들의 어머니 아버지의 언어, 그 다음에 어떤 문화, 그런 것들 여러분들 살아가면서 스며들었잖아. 여러분들한테 이미 스며들었거든. 그래서 이런 말이 그래서 있는 거야. 그 학생을 보면 그 부모를 안다고, 어? 여러분들 부모 얼굴에 뭐 먹칠한다 이런 소리 있잖아. 그게 왜 그러냐면은 부모한테 다 배, 비롯된 거라면, 그게 다 부모님한테 비롯된 행동 양식이라는 거지. 그치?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들의 그래서 행동이 중요한 겁니다. 어, 왜? 부모님들의 생활 양식이 여러분들한테 이미 스며들었기 때문에 그래. 알겠어? 부모님들의 생활 양식이 여러분들한테 이미 스며들었다. 그러한 관계는 어떨 수밖에 없었다? 대면적이고 전인격적인 인간관계일 수밖에 없다. 돈이 없이, 목적이 없이 편안하게 만나는 관계가 바로 일 차적 사회화 기관이에요. 대표적으로 가정이 있고요. 또 친척들, 친척이 있고요. 또 또래 집단이 있어요. 우리 학, 여러분들 학교 오면은 어, 어떠한 목적으로 만납니까? 친구들을? 아니야. 그냥 만나는 거야. 그냥 만나서 그냥 같이 있어도 재밌는 거야. 돈이 없어도 재밌는 거란 말이야. 자, 그런 것들이 바로, 너무 여기 대머리처럼 나오네. 어, 또래 집단이다. 이런 것이 바로 일 차적 사회화 기관이다. 자, 그럼 우리가 사회화를 할 때 이러한 비체계적 사회화만 있을까? 아니지. 비체계적인 것에서 어? 좀 더 발전된 체계적인 사회화를 받는다. 우리는 비체계적 사회화를 받는 것뿐만 아니라 이 단계가 끝나면 우리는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로 뭐냐? 이 차적 사회화를 받는다. 이 차적 사회화를 받는다. 이거는 좀 약간 인위적이야. 그리고 형식적이다. 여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차적 사회화 기관의 특징은 인위적이면서도 형식적이다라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무엇이 인위적이야? 여러분, 학교에 오죠. 자연 발생적인 것이 아니지. 학교에 오는 게 인위적으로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이 학교를 선택을 해서 보내는 거야. 자연 발생적으로 태어날 때부터 너네들이 이 학교에 온 게 아니야. 알겠지? 인위적으로 이 학교에 온 거란 말이야. 그건 인위적이죠. 좋다 나쁘다는 소리가 아니야 지금. 그리고 형식적이다. 형식적인 게 말은 어떠한 체계가 있다. 어떠한 틀이 있다. 어떠한 틀. 여러분들 수업 시간에 일 교시 뭐? 일 교시 국어 배웠어. 이 교시 수학 배웠어. 삼 교시 영어 배웠어. 사 교시 사회 배웠어. 오 교시 과학 배웠어. 어떠한 형식이 있지. 그냥 무조건 선생님들이 뭐, 어, 돌아가면서 어? 그냥 가위바위보해서 진 사람 들어가기 이렇게 하는 게 아니잖아. 굉장히 체계적이고 계획적이지. 여러분들을 교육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계획적이란 말이야. 일 교시는 그래 국어로, 국어 선생님이 들어가자. 일 교시는 아, 예를 들어서 뭐 여덟 시 이십 분부터 어, 아홉 시 이십 분까지다. 굉장히 인위적으로 정해놓은 거죠. 굉장히 형식적으로 정해놓은 어떤 형식을 딱 정해놓은 거란 말이야. 그러면서 그 안에서 여러분들 사회화를 시키고 있단 말이야. 굉장히 체계적이죠. 형식적, 인위적, 체계적이다. 그것이 바로 이 차적 사회화 기관의 특징입니다. 배우는 내용 한번 볼까? 자, 한번 읽어볼게요. 일 차적 사회화 기관, 이거를 기본이다. 이거는 기본으로 하여서 좀 더 발전된, 발전된 것뿐만 아니라 어떤 체계적, 체계적, 체계적 규범을 배운다. 좀 더 발전되고 체계적인 규범, 그런 지식, 이런 것들을 배우는 게 바로 이 차적 사회화 기관입니다. 여러분, 공식적 사회화 기관과 비공식적 사회화 기관 헷갈리지 마. 그거랑 다른 거야. 일 차적과 이 차적을 나누는 기준은 뭐야? 내용이 뭐냐. 내용이 뭐냐에 따라서 나누는 거야. <clears throat> 예를 들어 볼까요? 학교. 굉장히 체계적입니다. 방금 말했죠? 일 교시 국어 선생님 들어갑니다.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들어가는 게 아니야. 미리 계획을 한 거야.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미리 계획을 한 거야. 수업하다 졸리면 그냥 나오는 게 아니고 시간도 계획을 한 거라고. 직장도 마찬가지죠. 모든 직장이야. 모든 직장. 모든 직장은 기본적인 게 아니야.
전인격적인 관계가 아니란 말이야. 어떤 목적을 위해서 만난 사람들이란 말이야. 그, 그러니까 어때? 직장에는 어떤 사장이 있고, 사장이 있고, 그 밑에 뭐 부사장님이 있고, 뭐 차장, 뭐 전무, 뭐 대, 과장, 대리 이렇게 딱딱딱딱 위계가 서 있잖아. 위계가. 그런 것들은 굉장히 인위적이고 형식이 어떤 틀이 갖춰져 있는 거지. 그 안에서도 우리는 사회화를 한다. 재사회화를 하겠지. 직장에서는. 학교에서는 초기 사회를 한다면 모든 직장, 대중매체, 대중매체도 직장이지. 이런 거, 어, 직장이나 대중매체에서는 재사회화를 하겠죠. 이런 것들을 굉장히 체계적으로 배우지. 그치? 회사에 여러분 처음 취직을 했어. 여러분 옛날 그 드라마에서 그 미생이라고 알아요? 회사에 취직을 하면 내가 뭘 해야 되지? 몰라. 선생님도 그랬어. 두레학교에 처음 오니까 내가 뭐 해야 되는 거야 여기서? 몰라. 그냥 가만히 있다가 뭐 이것 좀 복사해 주세요 하면 복사하고 굉장히 체계적으로 배운단 말이야. 두레학교도 모든 부서가 있어요. 교무부, 연구부, 학생문화부 담당이 있다고. 여러분들 방학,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뭐 잘못해가지고 누구한테 가? 조성아 목사님한테 가지? 응? 성아, 성아 목사님한테 가잖아. 목사쌤한테 가잖아. 잘못하면은 목사쌤한테 가, 가고 교장 선생님 만나고 방과 후에 어떤 학습을 하고 이런 게 굉장히 형식적으로 인위적으로 만들어져 있지. 그리고 시험, 어, 재현쌤이 전체 두레 모임 그 여러분들 아침마다 월요일 아침마다 전체 모임 집, 그 진행을 하시죠. 굉장히 어떤 형식에 의해서 어떠한 절차에 의해서 어, 굉장히 체계적으로 하시죠. 그런 것처럼 마찬가지로 모든 직장도 마찬가지로 그런 체계와 형식과 틀이 있다고. 인위적으로 만든 틀이 있다고. 그런 거에, 그런 것을 학습하는 게 이 차적인 사회화 기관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다시 한번 복습할게요. 사회화 기관은 사회화 내용에 따라서 일 차적 사회화 기관과 이 차적 사회화 기관으로 나눌 수가 있다. 일 차적 사회화 기관은 아주 기초적인 사회화를 가리킨다. 이 차적 사회화 기관은 인위적인 형식적인 사-, 내용을 사회화시킨다. 일 차적 사회화 기관은 기초적인 거를 가리키다 보니까 굉장히 비체계적이다. 그래서 스며드는 배움이라고 표현, 표현할 수가 있다. 삶을 같이 살아나면서 스며드는 것. 그런 것. 그러니까 대면적 전인격적일 수밖에 없다. 하지만 이 차적 사회화 기관은 그렇지는 않다. 어, 그래서 뭐 학교라던가 직장이라던가 대중매체 이런 것들이 다 이 차적 사회화 기관이다. 여러분 이해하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 숙제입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읽고 그 예시를 찾아오는 게 숙제야. 알았지? 숙제 꼭 해와. 물어볼 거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